가족성경 시편 백삼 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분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말라. 그분이 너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며 너의 모든 질병을 고치시고 네 생명을 파멸에서 구하시고 사랑과 긍휼로 관씌우시고 좋은 것으로 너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셔서 너의 젊음을 독수리처럼 새롭게 하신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사람을 위해 심판하신다. 그분이 행하실 일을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려주셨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이 풍성한 분이시다. 자주 책망하지 않으시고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신다. 우리의 죄에 따라 처벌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악을 따라 그대로 갚지 않으신다. 하늘이 땅 위에 높이 있는 것 같이 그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그분의 사랑도 크시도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도 멀리 옮기셨다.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기듯, 여기듯이 여호와께서도 자기를 경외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신다. 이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가 티끌과 같음을 기억하심이라. 인생은 풀과 같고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다. 바람이 불면 그 꽃은 떨어지고 그 있던 곳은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여호와의 긍휼은 영원에서 영원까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 위에 있고 그분의 공의는 그들의 자손에게 이른다. 곧 그 언약을 지키고 계명을 기억하여 준수하는 자에게 이른다. 여호와께서 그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분이 왕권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 힘있게 그분의 말씀을 수행하며 그분의 말씀을 듣는 여호와의 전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를 따르는 군대들아 그분의 뜻을 따르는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가 다스리는 모든 생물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시편 백사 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위엄과 영광의 옷을 입으셨습니다. 주께서 빛을 옷 입듯이 두르시고 하늘을 장막처럼 펼치시며 물 위에 처소를 세우시고 구름으로 병거를 삼으시며 바람 날개로 다니십니다. 바람을 주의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을 주의 종으로 삼으셨습니다.
주께서는 땅에 기초를 세우셔서 이 땅이 요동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옷을 입히듯이 마 깊은 바다로 땅을 덮이, 덮으시니 물이 산들을 덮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한번 꾸짖으시니 물이 도망치고 천둥소리에 빨리 달아나 주께서 그들을 위해 정한 곳으로 돌아갔으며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습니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샘이 골짜기에서 솟아나와 산 사이로 흐르게 하셔서 들짐승들이 샘에 와 물을 마시며 들나귀들도 목을 축입니다. 공중의 새들도 샘 가까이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깁니다. 그분의 처소 높은 곳에서 산에 물을 주시니 주께서 행하시는 일로 땅에서 열매가 맺힙니다. 그분이 가축을 위해 풀이 자라게 하시고 사람이 농사지어 먹을 수 있도록 채소가 자라게 하시고 곡식을 얻게 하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기나게 하는 기름과 사람에게 힘을 주는 식물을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나무들과 주께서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 물을 실컷 마십니다. 새들이 거기에 깃들이고 황새가 잣나무에 집을 짓습니다. 높은 산에는 산양들이 살고 바위 틈은 너구리들의 피난처가 됩니다. 달은 계절을 알려주고 해는 지는 시각을 알려줍니다. 주께서 어둠을 드리워 밤이 되게 하시니 숲의 모든 짐승이 기어나옵니다. 젊은 사자들이 먹이를 찾아 으르렁거리며 하나님께 먹이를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슬그머니 물러가 동굴에 가서 눕고 사람은 나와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시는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의 지혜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땅에서 주께서 지으신 것으로 가득합니다. 크고 넓은 바다에 크고 작은 동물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곳에 배들이 항해하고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놉니다. 이 모든 것들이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주께서 먹이를 주실 때 그들이 모두 모여듭니다. 주께서 손을 펴시면 아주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시면 그것들이 떨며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빼앗아 가시면 그것들은 죽어 흙으로 돌아갑니다. 주께서 주의 영을 보내시면 새롭게 되어 창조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행하신 일로 기뻐하십니다.
그분이 땅을 보시자 땅이 떨고 산에 접촉하시자 산에 연기가 납니다. 내 평생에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내가 사는 날 동안에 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합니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신다. 악인들을 사라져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시편 백오 편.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불러라. 주가 행하신 일을 백성에게 알려라. 주를 노래하라. 주를 찬양하라. 주가 베푸신 기적을 노래하라. 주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 기쁨이 있을 것이다. 여호와를 찾고 그분의 능력을 구하라. 항상 주의 얼굴을 찾아라. 주가 하신 기적을 기억하라. 그 기적과 주가 하신 일을 판단하고 기억하라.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아, 주가 택하신 야곱의 자손아, 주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다. 주의 판결이 온 땅에 있다. 너희는 주의 영원한 언약 곧 천대에 이르도록 주의 말씀을 기억하라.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다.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다. 이것은 야곱과 세우신 규례이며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의 영원한 언약이다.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유업으로 주리라 하셨다. 그때 너희 수가 매우 적었고 그 땅에서 나그네였다. 이 민족 저 민족 이 나라 저 나라로 떠돌아 다녔다. 주는 아무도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여러 왕들을 책망하셨다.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자를 손대지 말고 나의 선지자들을 위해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주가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셔서 양식이 다 떨어지게 하셨으나 그때 한 사람을 그들 앞에 보내셨으니 종으로 팔린 요셉이다. 그의 발에는 족쇄가 그 몸은 쇠사슬에 묶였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 말씀이 그를 연단하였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였으니 민족을 통치하는 자가 그를 놓아주었다. 그를 자기 집을 돌보는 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마음대로 다스리게 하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다. 그때 이스라엘이 이집트로 들어가 함의 땅에서 나그네로 살게 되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셨다. 그들의 적보다 더 강하게 하셨다. 대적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여 자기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고 자기 종들을 교활하게 다루게 하셨다. 그리하여 자기 종 모세와 자기가 택한 아론을 보내셨다. 그들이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기적을 행하셨다. 여호와께서 어둠을 보내어 그 땅을 어둡게 하셨다. 그러나 그곳 사람들은 그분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 그분이 말을 그분이 물이 아, 그분이 물을 피가 되게 하시고 물고기를 죽이셨다. 땅에서는 개구리가 뒤덮여 왕실의 왕 안방까지 뛰어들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 파리떼가 날아들고 온 땅에 이가 생겼다. 비 대신 우박과 번개를 보내시고 그 땅에 화염을 내리셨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고 그 땅 안에 있는 나무들을 꺾으셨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 수많은 메뚜기 떼가 날아와서 그 땅의 모든 채소와 농작물을 다 먹어치웠다. 여호와께서 그 땅에 처음 난 장자를 치셨다. 그리고 은과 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셨다. 그들 지파 중에 약한 자들은 하나도 없었다. 그들이 떠날 때 이집트가 기뻐하였으니 그들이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구름을 펴시고 밤에는 불을 밝혀주셨으며 그들이 구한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다. 바위를 여셔서 물이 솟아나와 광야의 강처럼 흘렀다. 그분은 그의 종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거룩한 약속을 기억하셨다. 그분의 백성을 기쁨 가운데 그에게 선택된 이들의 환호성을 지르며 나오게 하셨다. 그분이 이방 나라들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고 이방 민족이 수고한 땅을 주셨다. 그들이 그분의 규례를 지키고 그분의 율법에 따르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할렐루야. 아멘.